오는 구월 착공을 앞두고 지난 삼 일 잠정 중단된 울산시립미술관 부지입니다.
이 역할을 했다는 데 대해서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울산시는 시립미술관 건립을 전격 중단하고 공론화 과정을 거쳐 최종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기 여러 가지 문제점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송철호 시장 취임 이후 첫 공론화 대상 사업입니다.
가능하면 저희들은 사회 전체적으로 봐서 감수할 가치가 있지 않겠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지금 현재 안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안을 마련하고.
공론화 과정은 건축설계 분과와 운영방안 분과로 구성된 전문위원회가 개선 방향을 마련합니다. 이후 시민 대토론회에서 개선안을 확정하는데 관련 기관 추천과 일반 시민 백 명이 참여합니다. 옛 울산초등학교 부지에서 또다시 입지 변경은 검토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음 달 칠 일부터 전문가 회의, 이십구 일 시민 대토론회가 개최되며 공론화 과정을 거치면 일 년은 착공이 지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수위원회 격인 시민소통위원회가 제기한 여론 수렴 부족과 시정 철학이 담긴 미술관 건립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하지만 삼억 사천만 원의 설계 예산이 들어간 데다 이미 시립미술관 건립 추진위에서 의견 수렴을 거쳤기에 공론화 필요성에 대한 논란은 남아 있습니다. 예산만 칠백팔억 원인 시립미술관이 문화재 발굴과 입지 논란 속에 시장 교체기마다 오락가락하며 십 년을 끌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하경입니다.